코로나십구 급증세에도 일선 학교들은 다음 주 개학에 들어갑니다. 교육당국은 정상 등교 방침을 세웠지만 확진자 발생에 따라 학교별로 원격 수업으로 전환할 계획입니다. 보도에 손준수 기자입니다.
광주의 확진자 열 명 중 세 명은 십 대 이하입니다. 전남도 십 대 이하 확진자가 이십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다음 달 유행의 정점이라는데 학교는 다음 주에 개학합니다. 백신도 맞지 않은 학생들, 학부모들은 걱정입니다.
힘들어요. 코 쑤시는 거 너무 싫어요. 그런 소리 너무 들을 때마다 너무 힘들었거든요. 여전히 어 이제 막상 걸리면 불안하고 막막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.
학교는 바빠졌습니다. 방역 물품이 비치되고 작동도 점검합니다. 걱정이 앞서는 건 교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.
저도 아이들이 학교에 나와서 공부를 하는 모습이 가장 보고 싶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, 방역 수칙이나 이런 것들이 잘 지켜질지 조금 걱정되는 면도 있습니다.
광주시 교육청은 배움과 성장이 중단돼서는 안 된다며 전면 등교 방침을 밝혔습니다. 교육청은 정상 등교를 원칙으로 하고 학교별 방역 상황에 따라 원격 수업을 병행할 방침입니다. 학생들에게 자가검사 키트를 지급해 삼월 한 달 동안 일주일에 두 번씩 선제검사를 진행하고 학교로 찾아가는 이동식 피씨알 검사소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.
새로운 학교 방역 체계의 핵심인 학교별 확진자 및 접촉자 자체조사, 분류를 위해 신속한 진단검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광주시 교육청은 또 보건 전문가가 포함된 긴급 대응팀을 구성해 방역 상황에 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KBS NEWS 손준수입니다.